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쿨하게 준비한 킹뱅크 DDR5 RAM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격부터 쭉쭉 살펴볼게요. 첫 번째, 킹뱅크 신형 DDR5 RAM 16기가짜리는 쿠폰 먹이면 단돈 31.44달러. 16기가 2개짜리 키트는 쿠폰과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무려 52.56달러. 이 정도면 커피 두 잔 참으면 램이 생깁니다. 인텔 XMP 3.0 AMD Expo 다 호환되고 6000MHz 오버클럭까지 지원하니 가성비 끝판왕이죠. 두 번째, 하이닉스 M-Die DDR5 16기가 2개는 앱가 91.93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까지 넣으면 73.93달러. 32기가 2개는 174.36달러에서 쿠폰과 카드 할인으로 142.36달러까지 떨어집니다. 6400MHz 16기가 2개도 74.64달러. 이 정도면 램이 아니라 거의 착한 가격의 친구죠. 세 번째, 하이닉스 A-Die CL28 16기가 2개 6000MHz는 앱가 109.52달러에서 쿠폰과 유니온페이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83.52달러. CL28의 빠른 타이밍으로 게이밍 작업 다 잡아줍니다. 네 번째, 24기가 2개 6800MHz RGB 모델은 앱가 136.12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 넣으면 104.12달러. RGB 감성까지 챙기고 싶다면 이거죠. 다섯 번째, 24기가 2개 8000MHz는 앱가 142.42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까지 110.42달러. 8000MHz 속도에 RGB까지 있으니 이쯤 되면 PC가 아니라 우주선 아닙니까? 여섯 번째, 흰색 하이닉스 칩 DDR5 16기가 2개 6000MHz는 앱가 103.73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 넣으면 77.73달러. 32기가 2개는 154.16달러. 6400MHz 16기가 2개는 96.87달러. 32기가 2개는 184.43달러까지 쭉 내려갑니다. 하이닉스 칩의 화이트 감성까지 감성충도 만족. 일곱 번째, 검정색 RGB 하이닉스 A-Die 32기가 2개 6400MHz는 앱가 205.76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 넣으면 165.76달러. 고성능과 RGB 블랙 감성까지 완벽합니다. 여덟 번째, 48기가 2개 6400MHz CL32는 앱가 280.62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 넣으면 240.62달러. 96기가 대용량의 10layer PCB 하이닉스 M-die로 안정성까지 챙겼습니다. 아홉 번째, 48기가 2개 6400MHz RGB는 앱가 283.31달러에서 쿠폰 카드 할인 넣으면 243.31달러. RGB와 하이닉스 M-die의 만남, 이 정도면 PC에 불꽃놀이 한번 쏴줄 수 있겠죠. 여러분, 이 가격에 이 성능, 그리고 다양한 쿠폰과 카드 할인까지 램 업그레이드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